교회를 통해 우리의 기도와 간구가 이루어지고 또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시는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봄철 특별 새벽 기도의 큰 주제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교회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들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되고 가장 능력이 있으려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교회는 건물의 외관이 아름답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가 가지고 있는 재력과 힘이 풍성하다 할지라도 그 교회는 결코 교회다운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초라한 것이라도 보잘것없는 곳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다고 하면 바로 그곳이 진짜 아름다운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고 가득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또 이 한 해 동안 우리 교회는 그와 같은 교회의 역사를 기록해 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성전을 잘 건축하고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여 모시게 되는 과정이죠. 제사장들을 통하여 성전의 언약궤를 메게 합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가 이동하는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되게 제사와 섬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성전 안에 잘 모시게 됩니다. 언약궤 안에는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율법의 두 돌판이 그 안에 있게 되었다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본문은 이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은 구름이 가득히 채워져서 제사장들이 그 안에 들어가 섬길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그 안에 영광을 나타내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돼서 이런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올 한 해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건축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솔로몬이 성전 건축과 그 건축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됐던 것을 우리의 영적인 모델로 벤치마킹해서 우리 교회가 주의 영광이 충만한 교회로 건축되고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교회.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전을 잘 지으라는 이야기를 먼저 말합니다. 성전을 잘 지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건축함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잘 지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의 건축을 보게 되면 다윗 왕이 하나님께로부터 성전 건축에 대한 허락을 받게 되고 약속을 받게 됩니다. 다윗은 스스로 성전을 지을 수 없었지만 그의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게 됐다는 언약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일을 위해서 자신의 남은 평생 동안 성전 건축을 위한 모든 것을 준비해 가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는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가장 귀한 것으로, 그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것으로 성전에 쓰여야 할 물품들을 준비하고 모으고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하나님께 부름받아 가게 되었을 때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성전 건축을 명하게 되고 솔로몬은 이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아버지 다윗 왕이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해 두었으니 나는 그것을 가지고 성전을 짓기만 하면 된다. 솔로몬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 역시 그의 힘을 다하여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최고의 기술로 자신이 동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이 성전을 건축하여 가게 되기를 시작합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단순히 자기의 능력으로만의 건축이 아니고 그 주변에 국제사회를 움직여 가면서까지 성전 건축을 위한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물자를 공급받고 기술을 공급받아 가면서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무엇을 의미하느냐? 최고의 것으로 최선을 다하여 정성을 들여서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솔로몬을 통하여 지어진 성전은 금은 보물로 엄청나게 장식되어 있었음을 우리는 이해 볼 수 있습니다. 성전 역사를 통해서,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보면 솔로몬이 건축한 그 성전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지어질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것으로 성전이 지워지게 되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솔로몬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최고의 힘을 다하여 성전을 지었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교회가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주의 교회를 건축하게 됨에 있어 뒷짐지고 구경꾼으로 서 있게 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결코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의 교회를 건축한다고 말할 때 그저 다 다른 분들이 하게 될 테니까 나는 그저 보고 있으면 돼. 흔히 말해서 기도나 하고 있으면 돼. 이러면서 아무런 정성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주의 영광이 충만함을 우리는 경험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가장 좋은 재료를 사용하여 최고의 기술을 동원하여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가장 아름답게, 가장 귀하게, 가장 좋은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려고 애썼던 이 솔로몬의 마음과 헌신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한계가 있고 우리의 지식에 한계가 있고 우리의 능력에 한계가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우리 능력을 뛰어넘는 엄청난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손에 있는 것이 10개밖에 없는데 1000개, 10,000개 무거운 짐을 우리에게 지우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는 최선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과부에게 그 두 렙돈, 객관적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두 렙돈, 그거 해봐야 성전에 아무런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과부에게 있는 그 두 렙돈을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능력 있는 사람이 수억만금을 가지고 그것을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부에게 있는 두 렙돈을 요구하시듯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와 같은 헌신으로, 그와 같은 믿음으로, 그와 같은 마음으로, 그런 사랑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지어가게 될 때, 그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게 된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올 한 해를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의 교회를 건축할 때 이 교회가 주의 영광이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이 교회를 지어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되기를 위하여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헌신이 최고의 것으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행하여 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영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런 이야기를 말합니다. 솔로몬이 최고의 것으로 성전을 지었을 때 그때에 그냥 영광이 거기에 임재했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최고의 것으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금빛 찬란한 모습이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다 굉장한 성전이라고 박수하며 칭찬했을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아마도 인간의 기술이 충만했을지는 모릅니다. 솔로몬의 지혜의 빛이 그곳에 충만하게 드러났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니 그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가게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곳으로 메어가게 됐다. 본문 8장 1절에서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성에 모셔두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다 지어진 성전으로 모셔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언약궤만을 모셔가게 된 것이 아니라 성전에 사용되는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그 성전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본문의 핵심은 언약궤를 가지고 들어가게 됐다. 그렇게 말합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될 때는 언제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성전 안으로 모시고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좌정하여 있을 때 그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됩니다. 언약궤가 성전 안에 좌정했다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구약의 언약 사상을 통해 보게 되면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발등상으로 표현됩니다. 하나님의 발등상으로 표현됩니다. 하나님이 그 언약궤를 밟고 그 위에 하나님의 보좌를 펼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언약궤에 있는 그 뚜껑에 해당되는 부분을 성경은 속죄소 또는 시은소 이런 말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가 거기에 펼쳐져 있다는 말이지요. 언약궤를 성전 안에 모시게 됐다는 말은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보좌를 펼치게 됐다는, 이 성전이 솔로몬의 성전이 이제는 더 이상 아니고 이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란, 이 성전의 왕은 하나님이시란, 이런 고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되려면 교회는 우리 주님이 보좌를 펼치셔야 합니다. 이 교회의 왕좌 위에 우리 주님께서 앉아 계셔야 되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그 자리를 빼앗아서는 안 됩니다. 어느 누구도 주님의 보좌를 다른 쪽으로 밀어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가장 존귀한 자리에, 가장 높은 그 왕의 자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좌정해 계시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게 되고 우리의 삶의 공간 가운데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만이 왕이 되어 계실 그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주의 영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려고 하면 교회 안에 언제나 예수님을, 언제나 우리 주님을 왕좌로 모셔야 됩니다. 주님, 당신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주님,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 언제든지 주님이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나는 목숨을 다하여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셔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그 가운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되었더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우리 교회가 교회를 건축해가는 아주 큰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단지 교회를 건물만 건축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큰 일이 아닙니다. 돈이 다 지어줄 겁니다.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냥 돈만 조금 있으면 됩니다. 돈이 부족하면 그냥 부족한 만큼 지으면 됩니다. 큰 일이 아닙니다. 그냥 집 하나 짓는 겁니다. 건물 하나 짓는 겁니다. 대단치도 않은 건물 짓는 겁니다. 부지 기껏 해봐야 한 220여 평. 건물 올라가 봐야 그렇게 큰 것도 아닙니다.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귀하고 큰 일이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우리는 그냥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최고의 사랑과 헌신을 가지고 주를 섬김으로 이 건물을 지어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 이 건물을 지어가려고 해야 하는 겁니다. 마치 다윗과 솔로몬이 그의 평생을 다하여 이 성전 건축을 향해 희생하며 섬기며 지혜를 모으며 물질을 모으며 드리며 행하여 가게 된 것처럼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이 성전의 역사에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큰 일인 겁니다. 그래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위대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그와 같은 헌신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짓게 되는 건물이 비록 그렇게, 그렇게 큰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 볼 때 그렇게 화려한 것이 아니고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닐 수 있지만 그저 우리의 수준만큼이겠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재하는 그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고 귀하고 능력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여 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지어가게 될 때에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좌를 우리 주님께 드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귀한 역사를 이루고 난 이후에 우리가 보좌에 앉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보좌를 주님께 내드려야 하는 겁니다. 솔로몬이 언약궤를 메어 하나님의 성전 안에 모셔 들어가게 되는 것처럼 교회의 보좌를 우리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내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를 지나는 동안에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 가운데 언제나 왕의 보좌를 우리 주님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항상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게 하셔야 합니다. 내가 주를 나의 왕으로 모셨습니다. 주여 언제든지 말씀하옵소서. 그리하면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순종하겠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러며 주를 우리의 왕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그때 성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재하게 되었더라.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그 성전을 가득히 채우게 되어서 감히 제사장이라도 성전에 근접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그 권세가 있는 그런 성전이 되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한 해 우리 교회가 헌신하여 세워가는 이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되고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주님이 주시는 영광과 복이 넘쳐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